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지금 현재 인간세 사 편의 인간세를 하는데 지금 현재 일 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일 장은 어, 공자와 안회 이야기입니다. 공자 안회 이야기인데, 그 안회라는 한 지식인이 춘추 전국시대, 전국, 전국시 혼란하니까 혼란한 전국시대에 이 안회가 공자 밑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세상이 너무 혼란해. 특히 위나라 군주가 아주 포악한 사람이야. 그래서 이걸 내가 공부를 갖다가 실제로 세상에 쓰는 방법은 포악한 군주한테 유세를 가가지고 치도의 원리를 가르쳐줘야 되겠다 싶어서 공자한테 가겠다 했을 때 공자가 안 된다, 불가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세상에 도라는 것은 아주 복잡하지 않는 것이야. 복잡하지 않아. 아주 단순하다는 거야. 만약 복잡하게 되면 근심이 너무 많아. 사람 생각이 너무 많아. 근심 생각인데 생각이 너무 많아서 스스로도 구할 수가 없어. 너무 생각이 걸려서. 그래서 이 불구를 갖다가 이, 이 위군을 구제할 수 없다 하는 경우도 있고 스스로도 하는데 저는 스스로를 했죠. 사람이 머리가 너무 복잡하면 자기 자신도 구제하지 못한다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남을 구제할 수 있냐는 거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 덕과 소위 말해서 명인데 사람이 덕을 베풀고 어떤 명예를 얻게, 덕을 베푸면 명예를 얻게 되는 거죠. 세상에 혼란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자기 자신의 덕을 베풀고 세상의 명예를 구하는 건데, 아무리 덕을 베풀게 그더라도 아주 자기 자신의 믿음이 굳건해. 덕에 대한 믿음이 구슬강자니까. 또 명예가 아주 강하게 자기가 남들이 소, 훌륭하다 훌륭하다 그대로 절대 남과 다투지 않아. 이 정도 경지 뭐 되지 않겠나 생각 공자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안회가. 그랬었더니 공자가 이야기하는 건데, 덕이 아무리 두꺼우더라도 사람과 남의 기운, 오늘 기운 나오는데 남의 기운과 통하지 않아. 내 혼자 덕만 뛰어난 거지 타와의 관계 소통이 안 되는 거. 내가 비록 명예를 갖다가 좋아하지 않지만도 남의 마음과 통하지 않은 경우 이거는 아직도 덕과 명예란 자기 틀에 갇혀 있다는 거죠. 사람이 덕이 있고 어떤 그 뛰어난 그 자기 능력이 있다면, 지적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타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져야 되거든. 타와의 관계에서. 그 타와의 관계없이 혼자 스스로 나는 덕이 있다, 명예도 있다 이런 식 가지는 것은 틀에 갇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너한테 너는 아마도 남들한테 재앙을 당할 것이다. 그런 식의 사고 같으면. 왜? 독선이 깔렸으니까.
나는 덕이 있고 나는 뛰어난 사람이다. 요걸로 이렇게 그런 현상이 많은 건데 실은. 그러면 틀림없이 남한테 미움받는다. 덕을 하게. 그래서 공자 뭐라 했냐면, 너야 너는 이렇게 열심히 가서 위군한테 유세를 해가지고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고자 했을 때는 반드시 이 서있던 까닭이에요. 그 어떤 까닭이 있을 거다. 어떤 방법이 있을 거다. 서있던 방법. 가야 될 방법이 있을 거다. 그랬을 때 아내가 뭐냐면, 제가요, 단이허라. 외모는 아주 단정하게, 늘 단정하게 하고, 힘은 항상 성정 비우겠습니다. 그리고 한결같이 힘, 노력해서 늘 지속하겠다. 이거는 그, 이, 그, 이 부지런하니까 이 부지런함을 갖다가 이건 지속하겠다는 거야. 이러면 되겠습니까? 하니까 오가오 공자 어찌 그게 가겠나기야. 생각이 너무 많다는 것만 해도 안 된다는 거야. 이런 걸 딱 하니까 그걸 불가하다. 너 그래도 안 된다고 이렇게 한 게 지난번까지 한 거야, 입장에서. 그랬더니 오늘 아내가, 이것도 역시 아내가 이야기하는데, 아내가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그러면, 그렇다면은, 선생님, 그렇다면은 내가 속을 중심을 내지기, 속은 딱 바로 세우고, 그리고 외고, 바깥은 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논리를 늘 세우더라도 그 위군한테 어떤 논리를 세워서 그 사람한테 끊임없이 유세를 하더라도 항상 내 말이 아니고 상은 옛 사람들, 고인이죠. 고인의 말을 빌려와가지고, 그러니까 상비는 뭐냐면 공자한테 공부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근데 공자한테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자기 이야기를 갖다가 옛날 사람들의 했던 이야기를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한 거야, 공자한테. 그런데 내직이 외곡이란 말은, 이 내직 외곡이란 말은 상당히 유가 쪽에서 많이 쓰는 말입니다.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특히 유, 유명한 거는 뭐냐면 주역 공괘 문헌전에서 나온 게 중에 경이직례 이이방위란 말이 있어요. 이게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경이직례, 이게 바로 이거죠. 이이방위란 것은 바로 이걸 말하는 거죠. 이렇게 이 주역 공괘에서 생겼죠. 공괘 문헌에서 나온 거예요. 이 경은 몰입 집중이거든요. 끊임없이 내가 어떤 생각을 딱 집중해서 속으로 의식을 딱 잡고 있는 게 경이직례예요. 경으로서 어떤 몰입을 해서 내 속의 중심을 딱 잡고, 바깥의 행동은 의로서, 의는 반듯반듯한 건데 떳떳한 건데, 이거는 의아래가 떳떳한 건데 늘 떳떳한 것으로 해서 밖을 반듯반듯하게 하겠습니다. 밖을 반듯반듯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규정은 뭐냐면 경과 이가 세워지면은, 이, 이 세울 입자예요. 경과 이가 내가 세워지면은, 아니 그 주역에서는 덕은 외롭지 않게 된다 하는 게 요게 문헌전에 나온 거예요. 요게 문헌전 이야기인데, 이 안회는 오늘 뭐라 그러냐 하면은 스스로가, 스스로가 내직자는 자기 속을, 선생님 내가 내 속을 바르게 한다는 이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여천, 하늘과 더불어 무리가 되는 자야. 그럼 전부 다 천자가 되는 거죠. 하늘의 자식이 되는 거죠. 제가 속을 반듯하게 하면 하늘과 더불어 무리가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유가 철학하고 굉장히 통하는 말인데, 유가 철학에도 명명대결 해가지고 명대피치인데, 그러니까 모든 사상은 근본에 통한다는 똑같은 말입니다. 사람이 자기 속에 근원의 의식이 내려가다 보니까 그 의식의 뿌리가 뭐냐면 하늘로 통한다는 거예요. 하나로. 모든 근원이 하나로 통하는 거예요. 모든 근원이 하나로 통하니까 같은 무리가 되는 거죠. 그게 천자죠. 하는 자식이죠. 그리고 외곡자인데 밖을 곡으로 한다는데 이 곡이란 거는 굽힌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난번에 했지만 또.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노자 이십이 장의 유명한 귀절이 뭐냐면 곡즉전이고 왕즉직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억나세요? 노자에서? 네. 이때도 곡이 뭐냐면 곡조와 같은 거예요. 곡조와. 곡조. 이 변화에, 변화에 화합하는 거예요. 조화하는 거예요. 화를 하는 거예요. 변화에 화를 하는 게 곡이에요. 그러니까 굽히는 것이 아니라 상황, 세상 살아가다 보면 끊임없는 세상 변화가 있는데 그 변화의 리듬에, 리듬에 맞춰가는 것이 삶을 온전하게 한다는 거죠. 그게 곡즉전이에요. 그러니까 노자의 해석 정말 잘 떼야 되는 거죠. 이거 똑같다는 겁니다. 바깥의 변화에, 바깥의 변화에, 밖의 변화에 곡을 하는 자, 다시 말해 그 변화의 흐름을 따라가는 자, 조화를 따라가는 자는 사람과 더불어 물어야 돼. 그러니까 사람과 더불어 물이라는 것은 세상 끊임없이 변해가는데 남들이 변해가는 그 흐름도 나도 같이 타면서 변해가는 게 왜곡자예요. 이 굽힌다 하면 약하다는 거죠, 설명이. 어떤 상황, 상황 맞춰서 같이 흘러가야 돼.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왔을 때 내 고집이 세가지고 난 절대로 안 돼. 난 내 고집 이거야. 남들 무시하고 난 내대로 해야 되겠어. 이렇게 하는 자는 왜곡자이라는 거야. 그 변화를 따라가는 건데, 왜곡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조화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화. 타와의 조화 때문에 왜곡을 하는 거죠.
즉 우주는 하나니까, 모든 존재는 하나니까 그 하나인 내곡, 내지를 하면은 그 다음에 왜곡을 한다는 것을 조화를 해요. 그래서 사람과 더불어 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떤 논리를 세워, 성이 내가 어떤 논리를 세우더라도 그 논리는 끝내 뭐 상은 곤대 옛 사람들과 견주가 했습니다. 내, 이건 내 말이 아니고 천년 전에 또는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장자 말인데요. 이건 이천 년 전에 공자 말인데요. 노자 말인데 그런 식으로 배우면은 옛날과 더불어 무리가 돼요. 옛날과 더불어 무리가 된 것은 뭐냐? 시공이 아무리 가도 변함없다는 이 시공이, 시간과 공간이 변해가도 진리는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제가 지금 드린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 말하는 거죠. 그래 이건 진리니까 위군이시여 들어가지고 이 제 말을 듣고 정치를 잘해가지고 백성들을 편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세에서 나온 이야기가 결국은 이 그 논어에서 하는 이야기나 장자에서 하는 이야기, 인간세 똑같이 통하는 게 뭐냐면 그 당시가 혼란하니까 끊임없이 싸우니까 다투고 전쟁이 나고 백성들 죽으니까 그 백성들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살 수 있냐는 거죠. 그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안회는 위군한테 유사를 해서 백성들을 갖다 편하게 조화롭게 살게 하겠다, 이 말을 하게 된 거죠. 그래 되니까 공, 공자 계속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는데 오늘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렇다면 내가 내직이 왜곡해가지고 성이 상비를 하면 어떻게 했습니까? 하니까 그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된다. 왜? 이 장자에서 여기서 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왜 나오냐면, 이거는 아직까지도 내를 수련하고 외를 행동을 하고 또 논리를 표현하는 이것이 복잡하다는 거예요. 복잡, 이게 복잡한 거. 이 자체도 복잡하다, 다 많다는 거 복잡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 마음을 수양을 통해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아주 단순 명쾌해야 되는데, 단순 명쾌한 게 뭐라 심재인데, 이 심재를 끌어내기 위해서 마지막 단계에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진짜 굉장히 유가적인 이야기인데, 지금 굉장히 유가적인 이야기인데도 이 논리를 없애고 심재로 돼가지고 허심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이런 게 되는 거예요. 이 논리 편 거죠. 상당히 중요한 논리인데 이 자체도 아직도 복잡하다는 거예요. 더 단순하게 돼야 된다면서 이제 이 심지를 갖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거죠. 자, 이런 생각을 갖고 오늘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백오십팔 쪽이죠. 백오십팔 쪽에 연적 띄우고 아 띄우고 내직이 띄우고 왜곡하며 성이 띄우고 상비리라. 그렇다면 선생님, 저 단위하고 면이 이래가지고 한번 바꿔보기 쉽다 이렇게 했을 때 안 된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아내가, 그렇다면 선생님 말이죠. 내가 속을 딱 곧게 해서 바깥을 끊임없이 곡을 하면은, 다시 말해 리듬을 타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리듬을 타고 살게 되며, 그러면서 성, 내가 어떤 논리를 이루더라도 그것이 내 말이 아니고 옛 사람을 비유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설명하는 게 아니가 첫 번째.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선생님 한번 들어보세요 하면서, 이 내직자란 것은 제가 속을 딱 발익한다는 것은 여천 띄우고 위도니 하늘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됩니다. 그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 내 속에서 천은 내 속에 내 속에서 근원에 이르러서 천을 통하게 되면, 하나의 문에 형이상학적 문을 통하게 되면 모든 사람이 똑같다고 느끼는 경지, 이게 유가철에 굉장히 중요한 경지거든요. 유가철에서는. 그러니까 나는 하늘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됩니다. 모, 내, 내가 하늘의 무리가 되니까 뭐냐면 모든 사람 다 똑같은 하늘의 무리가 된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지 띄우고 천자지 띄우고 여기가, 자, 천, 저, 천자와 아, 아 그러니까 위, 위, 여천 띄우고 위도전화 하늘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된다는 것은 지 띄우고 천자지 띄우고 여기가 천자와 자기가 천자와 자기가 개 띄우고 천지 띄우고 소저라 모두가 하늘에 자식되는 바를 아는 것입니다. 알지까지요. 똑같아요. 모든 존재가 천자가 됐든 백성이 됐든 전부 다 하늘 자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유가철하고 굉장히 통하는 말이죠. 유가는 이 논리가 표현해가는 게 전부 다. 하늘의 물이란 것은 천자나 나라는 백성이나 모두가 다 하늘의 자식입니다. 이 띄우고 독이 띄우고 기연으로. 그런데도 그런데도 홀로 유도 유도 자기의 말로서 서있죠. 자기의 말로서 나의 말로서. 그런데도 기호 띄우고 이인 띄우고 선지이다. 기자는 구할 기자, 발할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선지 좋게 여기기를 바라기나, 아, 내 말을 딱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하늘에 자식된 도리에서 내가 좋은 말을 딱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그것이 다른 사람들이 아, 그 말이 좋아 좋아 그걸 호응해 주길 바라기나, 또는 기호 띄우고 이인 띄우고 불 띄우고 선지야. 또 다른 사람이 좋게 여기지, 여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않겠습니다. 그냥 문제 없다는 거야. 내가 그걸 바라겠습니까? 다른 어? 좋게 여기나 나쁘게 바라겠습니까? 내가 이런 하늘의 마음인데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약연자는, 제가 그렇게 그와 같은 자는, 제가 생각해 그와 그렇게 하는, 그렇게 행동하는 자는, 그와 같은 자는 인 띄우고 위지 띄우고 동자니 시지 띄우고 위 띄우고 여천 띄우고 이도이다. 자, 사람이 끊임없이 하늘의 자식으로서 하늘의 뜻을 펼치는 그 말을 하는데 사람들한테 좋게 호응해 주기를 바라기나 호응해 주는 바라는 게 전혀 없단 말이야. 그러면 그렇게 남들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내가 최선을 다하는 그 삶, 그와 같은 자는 남들이, 사람들이 뭐냐면 위지 동자라, 동자처럼 순수하다고 할 겁니다. 이 동자란 말은 순수하다는 대칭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하다 할 겁니다. 그런 말 같으면. 그렇게 아무런 생각 없으면 순수할 겁니다. 시, 그렇게 이렇게 동자같이 순수한 사람을 일러가지고 여천위더라. 하늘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된다는 거야. 하늘과 더불어 무리가 된 그만큼 순수한, 아무런 내가 바라는 것 없이 그냥 그 순수하게 나는 그냥 좋은 일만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거 말한 거야. 이게, 이게 바로 직례로 통해서 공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외곡자는 밖으로 좋아하는 자는, 곡진하는 자는, 이 곡은 굽힌다는 게 약해요. 밖으로 조화롭게 하는 것은 여인지 띄우고 위더라. 남들과 더불어 한 무리가 되는 거야. 남들과 더불어 한 무리가 되는 건 굽혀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상대와 더불어 리듬을 타야죠. 리듬을. 곡을 해야죠. 곡조를 맞춰야죠. 어, 그러면 아 크고 아 크면 어 크고 서로가 리듬을 맞춰야만이 남과 더불어 한 무리가 되죠. 이 굽을 곡다가 쓴 이유가 이 노자의 곡적장과 통한다는 그래서. 그러니까 상대의 리듬과 기분에 맞춰가는 게 뭐냐면 여인지 위도예요. 남과 더불어 분위기와 기분을 맞춰가면 좋아하는 거. 그게 바로 남과 더불어 무리가 된 거죠.
그래서 경, 경기 띄우고 곡권은 인신지 띄우고 예로. 사람의 경은 이 받들 경자입니다. 이 뭐 호를 받든 호를 자꾸 받드는 거고, 어, 무릎을 굽히는 것은 높은 사람한테 가서 무릎 굽히는 거죠. 무릎 굽히는 거고, 곡자는 이게 이 그 이 그 이 팔을 이렇게 굽혀 가지고 주먹 잡는 것은 이렇게 인사할 때 팔을 굽혀 가지고 이렇게 주먹 주먹 잡고 인사하는 게 이 곡권이에요. 인사하는 거예요. 이 이런 예를 치는 것은 인신지예라. 남의 신화된 예. 일반적으로 신화의 예들이 뭐냐면 경기 곡권하면서 예를 치른다는 게 이렇게요. 인계 띄우고 위전을 사람들이 모두 그것을 하는데 오감 띄우고 불이야와 내가 감히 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남과 더불어 분위기를 맞춰간다는 거예요. 똑같이 조화를 위해서. 그러니까 위 띄우고 인지 띄우고 소위자는 남들이 하는 말을 하는 것은 이 앞에 있는 하위자 따라하는 거죠. 남들이 하는 말을 제일 앞에 윗자는 따라하는 거죠. 남들이 하는 말을 따라하는 것은 이게 바로 곡의 중요한 거죠. 좋아하는 겁니다. 서로 호응하는 거니까. 하위자가 바로 곡을 갖고 오는 거죠. 하위자가 앞에 있는 하위자가 남과 더불어서 같이 더불어 하는 거죠. 곡을 하는 것은. 인역 띄우고 무자니니. 그러면 남들도 또한 그걸 뜯는 게 없어. 다시 말하면 요즘 말하면 막 씹는 게 없다는 거죠. 막 나쁜이 좋은 씹는 게. 왜? 남과 더불어 호응하니까. 교감을 하니까. 남과 더불어 교감 안 하고 호응을 안 하니까 뭐냐면 좋은 놈 나쁜 놈 이렇게 싸우는 거죠. 그래 곡이란 게 아까 했지만도 상대와 리듬을 탄다는 말이 그래서 하는 거죠. 같은 조화의 리듬을 타는 거죠. 바로 곡, 곡조를 맞추는 거죠. 시지 띄우고 위 띄우고 여인 띄우고 이더라. 이것을 일러 사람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되는 거야. 서로 조화롭게 사는 방법이 된 거야. 내가 하늘의 마음에 진리의 마음으로서 남들의 변화의 흐름을 같이 어울리면서 어깨동무하듯이 조화롭게 가는 건 그게 좋지 않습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남들과 또 같은 무리로서 조화롭게 산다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성이 띄우고 불비자는 이루는 성자란 것은 내가 어떤 논리를 이루는 거죠. 내 스타일의 논리를 이루는 거죠. 내 의견을 이루는 거죠. 내 의견, 내 스타일의 말을 표현하더라도 이 말이죠. 이루더라도, 그러더라도 윗사람을, 예, 윗사람을 비유하는 것은 여고 띄우고 위도라. 옛 사람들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돼. 이게 천년 전의 말을 쓰면서 오늘날 내 논리를 펴는 거죠. 현대의 모든 철학자들이 바탕 이게 다 깔리는 거잖아요. 특히 논문은 이거 백 퍼센트 이거니까. 옛날에 누가 누가 이런 이야기했는데 오늘날 생각해도 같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공과 더불어 살아 생명을 가지는 그런 경지죠. 바로. 옛날 사람들이 했는 걸 갖다가 오늘날 자기 논리에 실어가지고 표현하면서 그러면서 그걸 제시하는 거죠. 그게 바로 성의상비냐. 이건데 이건 바로 옛과 더불어서 같은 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공부니까 안회가 자기 공부한 내용을 은근히 드러내는 거죠. 바로. 옛날에 공부한 그대로 다 표현하기 쉽다 이 말한 거예요. 기연 띄우고 수교나 그 말이 비록 가르치고 있지만 남한테 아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면서 이걸 이야기하면 옛날에 천년 전의 말이고 이천 전의 말이다 하면서 가르친 거야. 그러나 적지 띄우고 시라. 이 적전 꾸짖을 적답니다. 꾸짖는 실상이야. 상대한테 잘못됐다는 꾸짖는 실상을 갖다 그렇게 옛날 이야기 필요 왔다는 거죠. 꾸짖을 적자예요. 옛날을 비유하는 그 말은 그게 진짜 꾸짖는 실상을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게 바로 실제 모습이에요. 그러나 그건 어떻게 냐면 고지 띄우고 유야요 비 띄우고 오이라. 이거는 옛날에 있었던 말이고 내가 새로 있는 말이야. 나가 새로 지은 말이 아니다는 거야. 그렇게 상대한테 막 꾸짖으면서 이거는 공자가 했고 노자가 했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상대한테는 직시에 꾸짖는 듯이 막 치는데 내 말 아니래. 옛날부터 공자가 말씀하셨고 노자 말씀하신 거 아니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죠. 약연자는 이와 같이 하는 자는 이와 같이 하는 자는 수 띄우고 지기 띄우고 불면이 그는 비록 곱게 말하더라도 병폐가 없어. 이게 큰 병폐가 없는 겁니다.
옛날 사람.
옛날 사람 말이니까 내 말이고 이게 병폐 있을 거 없습니까? 시지 띄우고 위 띄우고 여고 띄우고 이라. 이것을 일러 옛 사람과 더불어 같은 무리가 되는 겁니다. 약시적 띄우고 가오입니까? 이와 같이 하면 가오입니까? 여천, 여인, 여고를 통해서 내가 유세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하면 가옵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중리왈 공자에게 오라 오 가리워 오 띄우고 가야 되고 어찌 가겠나 어찌 어짜 오 띄우고 가야 돼요. 오 가리워 그럼 붙여보다 오 띄우고 가야 돼요. 자, 이거 재밌는 게 그 다음에 문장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태정 띄우고 정법이 띄우고 불모라고 태정 띄, 아, 태다 띄우고 정한을 빼요. 토시를 정한을 빼고 태다 정법 붙여요. 정법을 태다 정법을 붙이고 태다 정법이 띄우고 불첩이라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정자는 바로잡을 정자예요. 정치는 바로잡는 겁니다. 이 정의 정자는 원래가 바를 정자인데 이 칠복자거든요. 이게 칠복자. 그러니까 쳐서 바로잡는 게 정자예요. 그러니까 뭔가 삐뜩삐뜩한 건 갖다가 이걸 딱 쳐가지고 바로 잡는 거지. 이, 이 칠복자거든요. 칠복자. 그 정치는 바로 잡는 거예요. 바로 잡는 거. 다스리는 바로 잡는 게 정치예요. 손으로 치는 게 칠복자예요. 그러니까 정법 뭐냐면 바로 잡고자 하는 법이 너무 지나치게 많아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정법을 붙여야 된다는 정법 하나, 하나의 단위로. 그러니까 정법이 바로 잡고자 하는 법이 방법이 너무 많아. 지금 현재 방법이 세 가지니까 내직, 외곡, 성의, 불비 이렇게 많잖아요. 그래 바로 잡고 하는 게 너무 많아 법이. 그렇기 때문에 불첩이라 이건 편안한 방법이 아니야. 좋은 방법이 아니다. 거야. 마땅한 방법이. 이 첩자는 편안할 첩, 마땅할 첩자예요. 그 마땅하지 않아. 편안, 좋지 않아 이 말이야. 그러면서 뭐냐면 수 띄우고 고역 띄우고 무죄나 비록 아주 고로하고 또한 죄는 없어. 너 생각이 이 고랄 고자는 틀에 맞춰 갇혔다는 거야. 너 틀에 딱, 네 비록 아주 고로해. 너 틀에 갇혀 있지만 또한 죄는 없어. 그래도 죄는 없어. 수 띄우고 연이라. 비록 그러나 지시 띄우고 이인이 여기에 그칠 뿐이야. 여기에 그친다는 건 여천, 여인, 여고죠. 그렇잖아요. 앞에 나왔던 세 개. 여기에 그칠 뿐이야. 이 귀자는 뿐이자. 이때 귀자는 뿐이자. 뿐이니 부어 띄우고 가이 띄우고 급하래. 이게 중요한 거예요. 대저 어찌 화에 미칠 수 있겠나? 이게 중요한 거죠. 화. 이 유가 철학에도 똑같은데 유가 철학이나 노장 철학이나 불교 철학인데 이 동양 철학에서 최고의 가치가 뭐냐면 이 가마예요. 가마.
상대한테 억지로 가르쳐가지고 억지로 주입시키는 게 아니라 감화가 최고예요. 오늘날 똑같습니다. 오늘날 또 지금 정치인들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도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언론에 와서 떠들 필요 없어요. 감화에 감화. 상대 가슴을 움직이는 거예요. 감화가 최고예요. 그러니까 너 그렇게 하면 어찌 그런 많은 논리가 하면 어찌 상대한테 감화가 미칠 수 있나 기야. 이게 최고예요, 최고. 급화, 감화에 미치겠나 기야. 이 감화에 미치는 방법을 다, 다 펼쳐내는 거죠. 어떻게 하면 감화에 미칠까요? 그걸 이제 펼쳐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감화에 미치지 못하면 논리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유 띄우고 사심자라. 너는 여전히, 유자는 여전히, 아직도, 아직도 유, 여전히 유. 너는 여전히 아직도 사심자, 마음을 스승 잡는 자. 이게 사심자가 성심과 똑같은 거예요. 성심. 너의 논리의 틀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또. 이 세 가지, 내직, 외곡, 성입, 불비하 이걸 갖다가 그걸 하면 되겠다. 너 생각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즉 고라다는 거예요. 또. 생각에 갇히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어떤 타와의 어떤 문제를 풀어놨을 때 상대 이야기를 갖다가 조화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갇힌 틀에 평가를 하게 된다. 이야. 상대 이야기를 평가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심자는. 너 마음을 스승 잡고 너가 최고인 줄 안다니까. 너가 최고로 여기고 너 말이 옳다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과 대화해가지고 상대 이야기를 좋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고, 고착화된 사고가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너는 이미 갈등 요인을 갖고 있는 거죠. 사심자는. 이게 문제야. 거의 사람들이 이게 많다는 거예요. 굉장히 재미있는 말입니다. 즉 고착화된 책이 논리 같이 있어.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사심의 문제를 깨면서, 다시 말해서 성심의 문제, 사심의 문제를 깨면서 참답게 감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는 것이 그 다음에 나오는 심재편입니다. 요소 좀 쉬겠습니다. 네.